큰 채를 썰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때는 씨와 속대는 제거하지 않으셔도 돼요. 요게 들어가야 감칠맛이 나거든요.
네.
요게 팁이에요. 요렇게 해갖고 이렇게 총총총총 썰면 아주 쉽겠죠?
네.
자, 근데 요거는 청양고추예요. 근데 청양고추도 총총총 썰 이렇게 다져주세요.
네.
자, 이걸 다질 때요. 청양고추는 매우니까 좀 더 곱게 다지는 게 좋겠죠.
네.
아. 이렇게 다져주세요.
근데 홍고추를 넣으면 안 돼요?
아니, 넣어도 되는데요, 만김 선생님. 네. 홍고추는 좀 비싸요.
음.
아, 맛은요?
근데 홍고추는 맛은 그 덜, 덜쩍지근하죠.
그렇죠.
홍초가 덜쩍지근하잖아요, 지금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걸 넣으면 좋은데 첫째는 비싸고요.
비싸요.
해놓으면 다지면은 붉은 물이 나와요.
아, 지저분한.
그래서 약간 볼상사 나와요.
예.
보상사.
볼썽사납네요.
<laughs>
예.
와, 이렇게 물어볼 때 현명하게 바로바로 대답을 해주시는데 왜 팔십 몇만인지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어, 정말 답답합니다.
예.
밀당을 안 하셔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아, 그건가 보다. 조금 늦게 대답을 하셔.
예.
여기 김 셰프님처럼 한 템포씩 한 템포를 쉬고 가야 돼.
아, 아, 예.
밀당을 안 해서.
아. <laughs> 그런 다음에 오늘 여기에는요, 멸치가 좀 들어갈 거예요.
네.
육수용 멸치. 아. 그러면 이제 이게 손질된 멸치를요, 요걸 살짝 다져야 하는데요.
네.
예.
여기 멸치 비린내가 있잖아요. 이걸 또 싫어하는 사람 싫어해요. 그래서 불에다 한번 살짝 더 끌 거예요.
네.
음.
기름 없이 해요.
예.
팬을 살짝만 예열했다가
저거 고추장 찍어서 먹으면 술안주잖아요.
아, 고습네. 아, 고습네.
<laughs>
아, 아, 고습네.
아, 진짜 맛있다, 지금.
네.
이렇게 볶다 보면요, 탁탁탁탁 이 튀는 소리가 나죠?
음.
네.
네.
얘는 불 꺼야 돼요.
아, 네.
더 이상 하면 탈 수가 있으니까 탁탁탁탁 하면 불을 꺼갖고요. 요런 접시에다가 살짝 식혀주세요. 별로 안 어렵죠?
아, 멸치 냄새 좋다.
네, 네, 이렇게.
네, 쉬워요.
한 김을 살짝 날리면 얘가 까실까실해져요.
네.
그러면 다질 때 아주 손쉽게 다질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 이 메뉴도 가족들에게 많이 해주신 거예요?
그럼요.
아.
애들 서울에서 학교 다닐 때 반찬을 해서 제가 택배를 보내요.
음.
그럼 이게 변하지도 않고.
오.
지금도 해놓고 왔어요, 남편.
예.
네.
자, 이제 이게 식었는데요. 네. 요걸 제가 한번 다져볼게요. 자, 그냥 크게 꾹꾹꾹꾹 자르듯이 하면 돼요. 자, 이렇게.
아, 근데 이게, 이게 어느 순간에 내 입맛에서 사라졌거든.
네.
어, 추억의 맛을.
옛날에 맛을 먹어봤는데.
아, 사라진, 사라진 입맛을 오늘 지금
추억의 맛을.
그렇죠. 알토란에서 찾게 해주는 거죠.
영자 씨가.
형님, 그래서 구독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어?
구독.
아, 그것도 무조건 해야지.
아니, 근데 팔십일만 팔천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비법이 있습니까? 비법.
그렇지. 아, 노하우, 비법.
처음에 이제 유튜브를 했다 그랬잖아요.
네.
아들이 보라고.
네.
그랬는데 가만 보니까 영자 씨의 복을 검색에다가 쑥 들어왔는데 영상이 볼 게 없어요.
네.
그럼 어떡해요?
어.
어, 그렇죠.
그래서 제가 딸한테 딱 딜을 했죠.
네.
야, 수익의 오십 대 오십을 줄 테니 네가 영상을 편집할 수 있겠니?
네.
그러니까 얘가 돈 욕심이 나니까 한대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 그럼 해보자. 그래서 백 일에 백 개를 올렸어요.
네. 아.
백 일에 백 개?
네, 근데 그, 네.
메뉴 하나씩.
하루에 하나씩.
한 이 년은 일곱 개씩 올라갔어요.
네.
근데 지금은 사실은요, 뭐 영상을 만든다 이런 게 아니라 우리 자식들이 보라고 열심히 해요.
네.
아.
자, 이거 방송 나가고 백사십만까지 올라갑니다.
아,
백사십만까지.
네.
바짝, 바짝 추- 추격합니다.
아니 근데 시어머니께 요리를 배웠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밥도 못했을 때.
그렇죠.
그럼 같이 사신 거예요?
삼 년을 같이 살았어요.
네.
근데 제가 음식을 할, 너무 할 줄 모르니까 어머니 가르치는 거 그대로 배웠어요.
아,
오. 아니, 근데 영자 씨가 스물네 살 때 시어머니가 일흔이셨다고요?
여, 일흔여섯.
<gasps> 많으셨다.
와, 그럼 시어머님이 굉장히 귀여워하셨겠어요.
그렇죠.
이뻐하시고.
그러니까 제가 철이 없어서 이게 시어머니인지 친정엄마인지도 모르고 그냥 나 편한 대로.
아.
응, 그랬는데 이뻐하셨어요, 늘.
아니, 그럼 지금 남편분하고 나이 차이가 좀 있으세요?
그리고 다섯 살 차이.
아니, 그러면은
네, 맞둥이
막둥이였나 보다.
완전 막.
마흔여섯에 놓으셨대요.
마흔여섯이요?
와.
저보다 더 늦게 출산하신 거예요.
그 옛날에.
그 옛날에.
응.
아.
오, 아유.
자, 요렇게 해서 썰어주시면 되고요. 그래갖고 여기다가 식용유를 두 스푼만 넣을게요.
오,
그리고 이제 다진 마늘.
네.
그래갖고 요렇게 해서 마늘 향을 살짝, 마늘 향 나죠, 벌써?
네, 마늘향 납니다.
요럴 때 고추를 넣는 거예요.
바로 나요.
여기 넣게 되면 청양고추의 매콤한 맛을 딱 잡아요.
네. 아.
음.
아니 지, 진짜 고추도 그냥 볶지 않으시네요. 아니 마늘 기름을 내 가지고 고추 볶는 이유가 따로 있으신 거죠?
고추의 깊은 맛도 나고 그리고 매운맛을 얘가 싹 빼는 거죠.
오.
이때 이제 물기가 싹 생기죠. 물기가 막 생기면 이 물을 잡아주는 게 뭐냐면 멸치.
멸치.
멸치요.
예.
자, 이렇게 달달달달 볶다가,
네. 네.
아, 그러니까 고추를 볶다가 멸치를 나중에 넣어야 되는군요.
그렇죠. 고추에서 수분이 딱 나올 때 멸치가 딱 들어가야 수분을 딱 잡고.
아. 네.
야, 저거 꿀팁이다.
어,
요게 팁이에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물을 부어요.
물을 부어요?
와, 미친다.
아, 이거 궁금한데.
아우.
자, 요때 제 비법이 있어요.
어.
아, 비법.
네.
이게 어, 오.
아, 비법.
어.
다 끝난 게 아니었어요?
잠깐, 이 비법이 마지막인 거죠?
아.
야.
청양고추의 매운맛도 중화시켜주고요. 또 간도 딱 맞춰줘요.
간!
정답! 나 대충 알 것 같다.
아, 이거
뭘까요?
저, 저 문제 되죠? 된장.
끝나죠.
된장.
딩동댕.
왜? 왜? 뭐요?
아니, 내가 이 맛을 이제 아니, 돌아간 이 맛 찾았다니까, 내가?
된장, 된장.
아, 된장.
자, 된장을 좀 한 숟가락 넣어줄 거예요.
네.
구수한 맛도 내고 간장만으로 채워지지 않는 감칠맛까지 된장이 채워주거든요.
오. 집된장 쓰면 되죠.
네, 집된장.
아, 된장을 많이 넣지 않네.
이 된장을 많이 넣게 되면요, 된장찌개 같은 맛이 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간만 맞춘다는 생각으로
네. 아.
진짜 이제 맛 난다.
넣으시고요.
아니, 근데 강된장이랑 뭐가 다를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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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요때서부터는 불을 강불로 해서 바짝 졸여주세요.
어.
이게 고추가 수분이 많다 보니까 이걸 대충 졸이면 지직지직해서 볼품이 안 나요.
네. 네.
응.
음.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모자르는 간은 요 간장으로 간을 하시면 돼요.
간장.
요거는 먹어보고 추후 간을 하시면 됩니다.
오, 향
어, 냄새 너무 좋아.
아, 올라오네, 올라오네.
올라와요, 향. 어.
그지, 그지, 그지. 이, 이 맛이 얼마야.
야, 된장이랑 멸치가 딱 만나버리니까
그렇죠?
정말 우리네 맛, 우리네
우거지 된장. 아.
어, 진짜.
이렇게 이제 거의 다 됐는데요.
맛의 그 향이.
이제 마지막으로 참기름 싸르륵 뿌리고요. 통깨 솔솔솔솔 뿌려주세요.
음.